자, 어서오세요. 음악회입니다.
Nope.
못 들어주겠나 보다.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이 새끼가.
너 칠 때부터 고개 돌렸어.
이리 와.
<laughs> 듣기 싫대.
또 있어. 들어. 얌전히 감상을 해. 클래식이야. 알았지? 다시 할게. 미지야. 일어서서 들어야지.
진짜 귀밖에 안 보여.
야! 나 이거 너 밟으면서 해야지. 페달이야. 와! 와! 이제 잘했어? 잘했어? 응? 가자. 나가자. 야, 나가자. 나가, 나가. 나가, 마. 야!
빨리 내려와. 오빠 그럼 내려오면은 뽀뽀해줄게. 뽀뽀해줄 테니까 내려올 거야? 자, 내려와 빨리. 응? 뽀뽀해줬잖아. 빨리 내려와. 안 내려올 거야? 그러면 오빠가 내려오면 간식 줄게. 간식 줄게.
간식 먹자. 간식 먹을 사람.
미쳐 먹어. 기다려 기다려. 미요. 그렇지.